오케이. 이거 없잖아. 야! 와,
아으!
사실 받아 먹는 것도 능력이거든요?
받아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어, 이렇게 된다고? 오케이. 하나 배웠어.
데이터 쌓았어?
어, 쌓았어, 쌓았어.
아, 근데 이건 너무 어려웠으니까.
이걸 세워쳐?
오?
앞돌리기를 쳐야죠.
그래, 이런 게 원래 이런 포스가 있었다니까. 뭔가 무슨 공에 와도 칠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포스가 있었는데.
갔잖아.
나이스. 라스트 일 점. 아니죠, 아니죠.